안녕하세요. 동네 수학 친구 동수친이에요. 오늘 5-1번을 해볼 건데요. 잠깐 바로 시작해볼까요? 아, 맞다. 오늘 처음이어서 소개를 하는데요. 이 채널 이름은 동네 수학 친구예요. 네, 그러면 제 이름부터 소개를 할게요. 동네 친구에서 동친, 수학 친구에서 수친. 저는 수친이고요. 나중에 돈친이 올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0에서 9까지 수 중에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한번 빼볼게요. 9.32 빼기 4.596은요? 네, 맞아요. 1, 10 빌려주고요. 4, 2, 10, 2 빌려줘서 8, 10, 7, 4, 4.724예요. 자, 여기 4.네모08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2, 4 다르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 해결 방법. 먼저 뭐가 더 커야 되는지 구별을 해봐요. 얘가 더 커야 돼요. 그러면 여기 7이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요. 8은요? 들어가요. 9는 들어가요. 여기 보면 모두라고 되어 있거든요. 몇 개? 몇 개라고 적어야 돼요. 그래서 2개. 이렇게 2개예요. 그럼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가에서 나까지 거리가 7.69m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인쇄가 잘못됐어요. 이렇게까지 4.67이에요. 여기 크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전체가 7.69예요. 그러면 여기는 7.69 빼기 4.67 해서 3.02 이렇게 3.02. 그러면 6.9 이렇게가 6.9예요. 그러면 6.9 빼기 3.02 뭐겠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한 개 빌려줘야 돼요. 여긴 네, 한 개 빌려줘야 돼요. 아무것도 없어서. 8, 10, 8. 여기는 그냥 내려오면 되죠? 8. 여기 빼면 3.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3.88m예요. 그럼 동네 수학 친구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도요. 다음에 만나요.